또 한 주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일이 시작이라면 토요일이 마무리되는 한 주의 끝이 됩니다. 한 주간을 살아보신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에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살았다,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들이 생각날 것입니다. 정리가 될 것입니다. 저도 한 주를 살고 나면 많은 사역들을 하고 또 많은 기도를 하려고 노력했지만 여전히 부족한 모습을 보게 되고 또 갈등하고 또 어떨 때는 불신앙하고 또 어떨 때는 나의 영적 문제에 걸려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속지 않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죄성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늘 속을 수밖에 없는 인생임을 보게 됩니다. 복음 가진 인생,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인생, 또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일을 하시도록 맡기는 인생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지금 사도행전 12장을 마무리 짓습니다. 18절부터 25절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18절, 19절은 앞절하고 같이 봐도 되는데요. 저는 헤롯의 입장으로 봤습니다. 베드로가 풀려나서 했던 것을 정리하고 나서 18절부터는 이제는 헤롯과 헤롯이 어떻게 그것에 반응했고 또한 더 나아가서 뒤에 헤롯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성도들이 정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베드로를 구원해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옥과 또한 헤롯과 이 모든 일들은 막 난리가 났겠죠. 그죠? 심지어 그 파수꾼들이 죽임을 당하는 일까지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헤롯의 행보가 나오는데요. 결국 하나님은 역사의 수레바퀴, 심판의 수레바퀴를 돌리시면서 헤롯이 충이 먹어 죽는, 벌레가 먹어 죽는 일을 이렇게 허락하십니다. 그 부분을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날이 샘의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자, 옥에서 지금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분명히 옆에 같이 있었는데 죄수 사라져 버렸죠. 또 교대를 했을 거니까 날이 새기 전에 이미 이 누굽니까? 파수꾼들은 베드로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이것이 보고되면 헤롯 왕의 지시이기 때문에 그 헤롯 왕의 지시를 이행하지 못했던 모든 뭐 천부장, 백부장 이런 사람들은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그 때문에 지금 완전 막 적지 않은 소동이 일어났겠죠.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헤롯이 그를 찾겠습니다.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지금 헤롯은요, 유대인들을 기쁘게 하려고 야고보를 죽이고 난 이후에 베드로를 죽이려고 날을 딱 잡아놨습니다. 죽이기 전날에 사라져버리니까 죽이는 당일에 없는 겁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헤롯은 화가 났고 또 자기들을 이렇게 지금 자기를 지켜보고 있는 유대인들, 그들에게 환심을 사야 되는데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이렇게 그냥 뭐 답답해져 버렸습니다. 베드로를 찾아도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얼마나 별로 좋아하지 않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파수꾼들 너희들이 잘못이다라고 이렇게 신문하고 죽이면서 체면치레 정도를 했겠죠. 그리고 그 예루살렘에 있어봤자 결국 그 좋은 모습이 없으니까 유대를 떠나서 가이사랴, 자기가 본래 있었던 거기는 헤롯 별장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이제 가버린 겁니다. 가이사랴로. 이 가이사랴는 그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북서쪽으로 이렇게 꽤 많이 한 100km, 104km 정도 떨어져 있는 지중해 연안 도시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뭐 휴양도 하고 또 로마군도 있기 때문에 정치적인 일들을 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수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게 하기를 청한지라. 지금요, 어떤 일 때문에 헤롯 왕과 두로와 시돈 사람들 사이에 이런 갈등이 있는지를 모르겠지만 어쨌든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 지금 레바논에 있는 사람들인데요, 그들 때문에 노여워했어요. 근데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이게 뭐 무역업을 하는 그런 부유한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돈은 많은데요, 먹을 것이 없습니다. 거기가 토지가 좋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솔로몬 왕 때부터 자신들의 땅에 나는 백향목과 잣나무를 가지고 이스라엘에 있는 어떤 식량과 교환해 갔던 일들이 열왕기상 또 에스라 그리고 에스겔 이런 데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로와 시돈에 식량을 공급했던 지역이 헤롯이 담당하고 있었던, 관할하고 있었던 지역이니까 헤롯이 화가 나서 식량 주지 말라고 중단을 딱 해버린 겁니다. 그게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는 너무 큰 고통이고 큰 문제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지방에 다시 말하면 이제 그 사람들이 이걸 풀어야 되니까 한 마음으로 거기에 나와서 막 만나기를 청하는데 안 만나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영향력이 많았거든요. 헤롯의 노여움을 풀고 화목하도록 해달라고 청한 겁니다. 그 시기에 이제 어떤 날이 또 있는데요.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날을 택한 겁니다. 그들과 만날 날. 그러니까 두로와 시돈의 사람들과 백성들이 같이 있는 데서 만날 날을 정했는데요. 이 날에 대해서 학자들 중에서 이제 요세푸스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고대사에 보면 이 날이 어떤 날이냐 그러면 그 브리타니아, 즉 영국의 원정을 가서 승리하고 돌아왔던 개선하는 그날을 기념하는 축제의 둘째 날, 다시 말하면 황제의 생일인 8월 1일이었다고 합니다. 8월 1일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나 다 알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날을 택정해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같이 만난 거라고 보면 될 겁니다. 그때 이제 그 장소는요, 제가 가이사랴에 가보니까 원형 이렇게 모임 장소가 있어요. 소리를 내면 다, 그때 마이크가 없잖아요. 근데 다 퍼지게 되어 있는 그런 원형 어떤 경기장 같은 또 원형 이렇게 연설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요. 입었던 옷이 어떤 옷이냐 그러면, 여기는 간단하게 그냥 왕복을 입었다 그러는데요. 요세푸스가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하냐 그러면 그 옷은 아주 길고 헐거운 겉옷으로 되어 있는데요. 은색이었다고 합니다. 은색. 근데 그 은색이 태양 광선에 딱 반사가 되면 막 찬란한 빛을 막 내는 겁니다. 그 옷을 딱 입어서 자신의 영광을 좀 드러내려고 하고 앞에 서서 이제 연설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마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더 그랬겠죠. 이거는 신의 소리다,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면서요. 이 헤롯을 막 치켜 세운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23절에 보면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그냥 간단하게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자기가 받고 싶고 자기가 신과 같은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큰 죄를 범한 거죠. 하나님은 그를 뭐요? 주의 사자를 통해서 쳐버렸어요. 벌레에게 죽게 했습니다. 이게 충에 맞아 죽게 했던데요. 요세푸스는 이걸 가지고 급성 복통으로 5일 동안이나 고통을 당하다가 죽었다고 합니다. 아마 뭐 장내에 회충이 이렇게 뭐 단단한 공 모양을 형성하여 뭐 장폐색증 정도를 일으키지 않았겠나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교회를 박해하고 유대인들을 도우려고 했던 헤롯을 단번에 죽여버린 거죠. 이게 또 소문이 나겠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그 소문 때문이 아니더라도요, 어떤 핍박에도 굴하지 않고 순교자의 피가 뿌려지면요, 계속 말씀은 증거됩니다. 시리아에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죽어갔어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요, 저 시리아에 복음 전해지겠구나, 저 시리아를 못 막겠구나, 복음을. 근데요, 시리아의 기독교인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요. 왜죠? 순교자의 피가 뿌려지면 그래 되는 겁니다. 야고보의 그 순교 피가 뿌려지면요, 그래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마무리가 돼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복음인 겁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사도행전 11장 30절에 부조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두 사람이 갔습니다. 그 사이에 12장 1절부터 24절까지의 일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내려오는 겁니다. 그냥 오는 게 아니라 12장 12절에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마가라는 요한의 집, 마리아, 어머니 마리아가 살고 있는 그 집의 아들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와요. 바나바의 생질이기도 하고요. 또 중요한 것은 앞으로 이 사람이 사도행전 13장부터 등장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는 이 12장부터 이 마가라는 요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명심하십시오. 교회의 핍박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항상 있습니다. 또 교회 내부의 갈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복음 가지고 복음의 비밀을 누리는 사람을 통하여 당신의 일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가 올바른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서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그러기 위해서 속임수에 속지 않고 이익을 빼는 일들을 계속 우리는 봐나갔습니다. 하나님이 뜻하시고 계획하시는 그 인생대로 살아가기 위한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해나갔다는 겁니다. 끝까지 그 일을 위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이 내 인생이 되면요, 가장 내가 먼저 편안합니다. 가장 내가 먼저 응답받습니다. 그 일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저희들 되기 원하고 핍박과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최고의 은혜가 넘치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올바른 복음을 전하는 정말 전도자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